이들은요, 계속해서 검찰개혁에 어깃장을 놓고 있습니다. 김앤장 경우는 대놓고 검찰개혁을 반대하기도 하죠. 태평양, 세종, 광장 다 마찬가지입니다. 자신들이 발간하는 어, 책자, 기성 언론사에 칼럼을 기고를 합니다. 이들이 핵심은 뭐냐? 바로 수사권 박탈입니다. 검찰이 두 개로 쪼개지게 되면서 중수청이라는 곳이 생겨서 어, 수사를 하게끔 만들어 놓습니다. 기존의 검찰은 기소만, 공소만 담당하도록 역할을 바꾸죠. 로펌들은 너무 싫은 거야. 왜 검사한테 수사권을 안 주느냐? 계속 어깃장을 놓습니다. 그런데 공식적으로는 반대하기가 어렵죠. 윤석열이 워낙에 일을 어, 잘하다 보니까 검찰개혁은 국민적인 합의가 됐어요. 따라서 검찰개혁 자체를 거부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이들은 끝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. 검찰이 수사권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. 공소권을 가진 자가 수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. 우리는 공소권, 기소권을 가진 자는 수사를 할 수 없도록 그러잖아. 근데 로펌들은 여전히 된다고 해. 이 앞뒤가 맞죠? 그래서 얘들이 찾아낸 게 바로 보완수사권이라는 겁니다.